Welcome to HeyBear. 지방대에서 준 기념티 입고 별 생각 없이 산책로로 달리던 시절이 그립네요. 올해 뜯지 못한 배번이 유난히 많네요. 내가 원하는 기록이 나오지 못할 것 같으면 아예 불참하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됐습니다. 인간의 몸에는 반드시 노화가 찾아옵니다. 물론 훨씬 선배님들 연배에도 좋은 기록을 내는 걸 보고 있지만 몇몇 선배분들이 조용히 기록이 하강되는 걸 보고 진심으로 안타까워했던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 리즈 시절은 뭐 작년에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 아니 내년일 수도 있어. 그건 모르는 일이야. 단순히 노화 문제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다는 건 그 새로운 걸 얻거나 갖고 있던 걸 잃는다는 얘기입니다. JTBC 대회 시점으로 이 광고치는 꿈을 찾아서 양산을 떠난 상태입니다. 2018년에 매일 밤 8시 30분에 퇴근하고 상사 욕을 하며 그 양산처럼 혼자 달리던 아저씨는 2023년 양산 종합운동장 트랙에서 이 사람들과 단체 훈련하고 있고요.
오늘 어땠어요? 죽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예. 아유, 예. 예, 참고 지금 그 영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자, 사진 찍을게요.
불과 1년 전에 시작한 서브3 도전기에서 이어지는 제 유튜브는 올해 영상 200개 채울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자는 아직 갈 길이 멀죠. 누구 말처럼 한국에서 러닝 유튜버 하는 것만큼 이 수지타산 안 맞는 것도 없습니다. 미녀가 라면 먹방하는 유튜버가 훨씬 인기가 많죠.
예, 파이팅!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듯이 계속해서 무엇이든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하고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말하려 하지만 솔직히 자신 없습니다.
예, 파이팅!
2시간 50분이란 벽은 2년째 깨지지 않고 벽 깨자 훈련은 이제 혼자 리딩해야 합니다. 뭐 누나, 형님, 동생들이 도와주겠지만 어른들 말씀 맞다나 한 지역에서 자리를 잡고 안정을 찾고 싶지만 서울도 아니고 고향도 아닌 타지에서 달리기 그거 조금 잘한다고 몇몇 사람들이 아는 척 해주시고 친구들도 여러 명 사귀긴 했지만 제3자가 보기엔 제가 이 동네를 언제 떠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 배우자나 자식이 거주하는 곳도 아닌 곳에서 이 오롯이 기록만을 향해 고고히 달리는 훈련의 고통도 이제 힘들다기보다 그냥 공허함으로 다가오네요. 서브3 한다고 해서 제 일상이 변하는 게 없듯이 2시간 50분 언더를 한다고 해서 크게 변할 게 없다는 것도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돈 받고 뛰는 선수가 아닌 그냥 시민 러너니까요.
시간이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
여러분은 어릴 때 장난감을 더 이상 갖고 놀지 않게 된 시기가 기억나나요? 더 재밌고 목표를 정할 수 있는 대상이 생기는 순간 이 손에서 놓죠. 뭐 그것이 게임이든 뭐 축구나 농구든. 학교란 창살 속에 갇혀 살다가 20대가 되고 뭐 대학에 가서 이성을 만나고 혹은 직장에 들어가 사회생활 시작하고 그렇게 어른이 되었다고 믿는 순간 현실은 정작 애들 떼쓰는 것만도 못한 부조리로 가득 차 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렇게 사회생활에 찌들어가다가 달리기, 마라톤이란 장난감을 나이 들어서 새롭게 찾으신 분이 구독자의 90% 이상일 겁니다. 우리는 어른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소주, 담배를 합법적으로 산다고 내가 어른이다, 난 성장했다, 장난감은 조카한테 다 사주는 거다, 착각한 거죠. 나이 들고 이 달리기란 장난감에 집착하는 분들의 열망은 아주 무섭습니다. 10km 하프란 장난감을 얻으면 풀코스란 장난감에 집착해요. 서브 4란 장난감을 얻으면 거기에 만족 못하고 30만원 카보나 스퀘어야 온갖 nutrition을 사고 새벽 훈련, 주말 훈련, 마치 직장이 부업이고 러닝이 주업인 것처럼 이 시민 러너 어른들은 서브 3란 장난감을 얻기에 아주 피를 토합니다. 왜냐고요? 이 장난감은 엄마 아빠가 못 사주거든. 주변을 보세요. 어른답지 못하게 자기가 가진 좋은 기록이란 장난감을 가지고 제3자의 기록과 비교하는 미성숙한 어른도 많습니다. 다 이해합니다. 그만큼 노력했으니까 자랑하고 싶은 거겠지. 저 자신도 그래요. 작년에 경주에서 서브 3랑 장난감을 얻고 매우 기뻤습니다. 하지만 2시간 50분 언더란 더 비싸고 좋은 장난감이 탐욕에 빠지니 올해 JTBC sub 3 했는데 불구하고 전혀 기뻐하지 않는 저를 보고 뭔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록에 목 매달지 마라, 그냥 즐기자, 이런 조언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술을 줄이라, 이런 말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우리들은 모두 무엇인가에 취해 있잖아요. 종교 중독, 알코올 중독, 주식 중독, 인맥 중독, 인스타 중독 다 이해합니다. 그렇게라도 취해 있지 않으면 애들 떼쓰는 것 같은 사회생활에서 버틸 수가 없으니까. 네, 제 탐욕이 제 달리기를 공허하게 만드는 거 맞습니다. 근데 저만 그런 것도 아닙니다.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지금 제가 처한 혹은 당신이 처해 있는 이 상황에 대한 답을 지금 얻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일은 10년 후에 돌이켜보면 별것도 아니었거나 이미 해결된 상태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매달, 매주 대회는 열릴 거고 엔딩 없이 난이도만 상승되면 무한 반복된 게임처럼 우리 시민 러너들은 계속해서 달려들겠죠. 주말에 기온이 급강합니다. JTBC 1025 시리즈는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